이거 국내 열네 대밖에 없는 차예요.
판매가 안 된 거예요? 아니면 들어오기에 그런 거예요?
아, 판매는 됐는데요. 아, 삼십 대밖에 안 됐는데 저기 이제 열세 대인가 네 대 남았대요.
어휴,
이 멋있죠?
젊은 층이 좋아할.
예, 젊은 층. 예, 근데 별로 안 젊어요, 근데. <clears throat> 그 지금 스티커를 붙이고 있죠.
굳이 왜 스티커를?
아, 이거 네모난 스티커예요?
모르겠어, 나도. 그거 알지? 그, 그 스티커 붙이면 십 마력 올라가는 거.
네, 스티커.
어.
아, 이거 저 네모난 거구나.
신발이 올라가?
네모, 네모난 거 아니지, 그치?
아, 네모난 게 아니네. 네.
아니지, 그치? 어. 나 몰라, 나도 이거 한 번도 붙여본 적이 없어.
아,
잘 붙여. 이거 한, 한 번, 한 번 실수하면 뭐 안 되는 거 알지?
네, 그 끝에는 딱 있지.
어. 딱 그 수평, 수평 잘 맞춰야 돼.
음,
<clears throat> 야, 꼭 이거 무슨 물, 물파스 같다. 그, 그러니까 그 푸조 스포트 거기 그 수평만 잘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 요거는 진짜 맞춰서 산 거라 약간 크긴 한데요.
어. 아, 이거 스티커 너무 큰가? 어. 이게 너무, 너무 큰 거 샀나?
이게 좌우 맞추기가.
그쵸. 예, 거기를 맞춰가지고.
아, 그치. 예, 예.
그래서 끝에부터 딱 맞춰놓고.
아니, 그러면 저기, 저기, 어, 어르신이 저기, 저기, 후손분이세요? 황희정승? 성이, 성이 같아갖고.
후손은 후손이긴 후손이죠. 예, 후손은 후손이죠.
예. 이, 이, 이 사람도 황씨예요.
아,
예.
어이씨.
이제, 이제, 이제 붙여야 돼.
네.
에너지 없어. <laughs>
에, 아이, 자, 아, 야, 여기 이쪽에 삐져나왔잖아.
왜요? 아, 요거 어차피 안 흔들리면 돼요.
야, 그러니까 파란색이랑 네 차랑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좀 어울리긴 한다.
네. 이게 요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.
아, 그런가?
네, 밑에
그러니까 좀 어울려.
푸조 스포츠 저거 때문에.
어. 아, 여기 약간 이쪽에.
아니, 이 접어서 들어가면 돼요. 접어서 들어가면 돼요.
음. 야, 잘 어울린다, 야.
네, 이쁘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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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, 색깔이랑 파란색이랑 잘 어울린다.
그거는 있네. 근데 여기는 조금 좀 아쉽네. 하얀 면이 나온 게 아쉽네.
그죠? 예. 솔직히 토, 저기, 저 옆에 보던 토탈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아?
토탈은요, 저거 이제 요거 저거 해주신 차 처음에 샀을 때 그 제일교포 아저씨인데 그 아저씨가 푸조는 무조건 토탈 붙여야 된다고.
어, 어, 어.
예.
그, 그래.
예, 그래서 선물을 하신 거거든요.
어,
아주 깨끗하게는 안 붙었네.
어. 야, 거기 사인, 내가 사인해줄까? 한상기 기증이라고? <laughs> 뉘르 정품이라고 사인해줄까?
이제 그 제가 얘기해야죠. 이제 뉘르 정품이고.
아, 근데 파란색을 내가 가, 파란색을 잘 골랐다. 어? 네 빨간색 차랑 잘 어울리네.
아니, 이쁜.
대비가 돼갖고. 자, 황욱익 선생의 이공칠 알씨가 십 마력이 올라갔습니다. 이 스티커 붙이면은 저기 출력 십 마력, 섀시 강성 십오 퍼센트 증대 맞냐?
원래 보통은 평균 오 마력 보는데요.
어,
요건 독일에서 물 건너온 거니까 그, 그 정도는 봐줘야 되죠.
그, 그, 그렇지.
예, 예.
어. 섀시 강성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거 맞지?
그렇죠.
응, 역시. 역시 전문가는 다르군. <laughs> 잘 붙이네. 어, 처음 붙이는 거 치곤.
아니, 이 표면이, 표면이 이게 지금 깨끗하지가 않아가지고요.
어. 그래?
원래는 이, 이 기포가 여기 군데군데 쳤잖아요.
어. 어.
원래 이거 안, 안, 기포 안 들어가게 붙여야 되는데.
이게 잘 어울리지? 이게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?
네.
그치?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갔다 온 사람만 붙이게 해야 돼요.
어. 갔다 왔잖아.
아, 저는 갔다 왔죠.
어. 나는 열세 번 갔다 왔으니까 붙여도 되지.
거긴 도배를 하셔도 되죠. <laughs> 차, 차한테 그러니까 랩핑을, 랩핑을 뉘르부르크링을 해도 되죠.
<laughs>